안녕하십니까. 충북복지재단 이루메터 원장 정찬우라고 합니다. 충북메이커스 제7회 희망날개 달기 행사에 이루메터가 참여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루메터는 취업이 어려운 44명의 중증 장애인들에게 보호와 고용을 제공하여 장애인들의 사회적 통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루메터의 주요 생산품은 품질 좋은 물티슈와 임가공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의대생 전원 복귀를 전제로 2026학년도 의대 정원을 2000명 증원 전인 3058명으로 원상복구할 수 있다고 발표한 데 대해 충북지역 공공의료 인프라 확충을 위한 민관정 공동위원회가 10일 오전 도청 브리핑 기자회견에서 정부의 무능을 질타했습니다. 유철웅 충북민간사회단체 총연합회장은 의료개혁을 내세웠던 윤석열 정부가 의료계 직역이기주의에 굴복하며 무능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것이라며 의료 취약지역인 충북만이라도 300명 정원을 유지하고 89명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열악한 충북만이라도 300명의 정원을 고수하기를 우리는 강력한 의지와 투쟁으로 이것을 지켜나갈 것을 결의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에 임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충북 도민들이 함께 일어나 이 추악한 의사 집단들의 횡포를 막고 무능한 정부를 강력히 규탄해 주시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신백철 충북민간사회단체 총연합회 수석부회장은 증원된 충북지역 의대 정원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해도 지역인재 할당 60% 수준은 유지돼야 지역의 우수인재 역외 유출을 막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정시관리를 위한 전형 준비를 이미 세팅을 다 했습니다. 그걸 다시 원상복귀해가지고 간다 그러면 이게 동네 구멍가게가 문을 닫아도 그동안 감사합니다. 언제서부터 문을 닫는지 이런 사전 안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교육개혁을 한다는 사람들이 전혀 한 치 앞도 내다보는 1년지대에도 못 내다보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개탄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38 우리가 지역인재 전형을 대학 재량으로다가 60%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현재는 40%로 다 옛날엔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만 126명에서 충북대학교가 76명을 뽑고 글로컬 캠퍼스가 110명 정원에서 66명을 뽑는 걸로 다 60%로 금년에는 지역인재 전형을 확대를 했습니다. 근데 이걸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돼도 저는 60%는 우리가 사수해야 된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